다음은 이 두 변의 길이와 그 끼인각을 준 거야. 그럴 때 삼각형을 작도하래. 자, 볼게. 어떻게 하나 봐. 이거 어떻게 하냐면 이런 거야. 일단 뭐야? 선을 그어. 자, 자, 점 B를 시작으로 하는 반직선을 그어. 반직선 긋는 거야? 반직선 그어. 이걸 뭐라 하지? 어, 여기 Y라고 써있네. 그죠? 반직선을 긋는 거야. 그 다음에 뭐냐면, 요가 크기 같은 각을 먼저 하는 거야. 봐. 자, 어떻게 하는 거지? 요거 이렇게 하는 거 알죠? 여기서 컴퍼스로 이렇게 하고, 여기서 똑같이 하는 거 알지? 그럼 요 길이하고 요 길이 똑같고, 요 길이 똑같아지? 그 다음에 뭐라고? 그 다음에 요, 요 점에서 여기를, 여기를 이렇게 싹, 뭐야, 컴퍼스로 해서 여기를 그대로 가져오지? 그죠? 그 다음에 뭐야, 요 점을 뭐라 싹 연결하면 뭐가 돼? 일단 뭐가 만들어져? 각 B가 크기 같은 각이 옮겨진 거지. 그 작업을 한 다음에 뭐라고요? 저 컴퍼스로 가지고 여기 딱 되는 거야. 컴퍼스 가지고 이게 A, A만큼 해서, 자, 여기, 여기다 뭐라고 했어? 어, A를 밑에다 건네. 자, 이제 A만큼 컴퍼스로 그어서 컴퍼스 이렇게, 이렇게. 자, 컴퍼스는 뭐야? 같은 거리를 이렇게 가져올 수 있잖아. 그래서 여기다 싹 해서 뭐라고? 여기까지 A라고 하는 거야. 책에 A라고 써 있으니까. 그래서 뭐라고? 컴퍼스 가지고 딱 해서 B를 여기다가 B를 해서 여기다 B를 딱 해서 B를 옮겨놓을 수 있잖아. 같은 거리를 옮기는 게 컴퍼스니까. 그다음에 뭐라고? 눈금 없는 자로 여기를 쫙, 쫙 연결해. 그죠? 그럼 뭐가 돼? 삼각형이 작도가 되는 거네. 이런 식이 알았어? 자, 볼까? 뭐라고 하지? 뭐, 뭐, 여기 C하고 A라고 했으니까. 자, 이제 보면 뭐 어때? 자, 뭐냐? 작도순서 뭐냐? 그죠? 니은이 먼저네. 각비와 크기가 같은 X, B, Y, X, 뭐, 뭐, B, Y, 뭐, 이거, 이거 X였나 봐, 그지? X, B, Y를 작도한다. 그죠? 아직 A하고 C가 나오기 전이니까. 됐음. 그 다음에, 어, 그 다음에 뭐라고? 오, 에이씨를 근다는 맨 마지막이지? 오케이. 그 다음에 뭐 하니? 그 다음에 뭐 했어? 어, 이거는 바뀌어도 된다? 어, 이건 바뀌어도 뭐야? 기역하고 리을은 바뀌어도 돼. 왜? 기역을 먼저 하든 리을을 먼저, 그러니까 이 B를 먼저 긋든 A를 긋든 상관없잖아. 그러니까 뭐가 되는 거야? 그렇죠. 니은이 항상 우선이고, 그 다음에 뭐라고요? 기역, 리을로 해도 되고, 리을 기역으로 돼야 돼. 그지? 맨 마지막에 뭐야? 이 선을 긋는 거니까 뭐야? 디귿이죠? 자, 이런 식으로 되는 게 있어. 답이 삼 번이네. 니기, 리, 디. 됐어? 알겠어?